그녀의커피잔 왔어요. 못 처먹게 계속 찍어야지. 360도. 야, 딸기 냄새 오죠? 딸기 냄새 나지 않아? 안 나?
누구세요?
나만 나? 딸기 냄새.
딸기가 있으니까 딸기 냄새가 나지, 그러면. 드세요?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맛이 어때요? 신데레가 사탕 건자도?
건자도 먹을래?
아니, 건자도는 못 먹어. 아, 신나?
엄빠?
키갈람. 아씨. 제발요. 제발요. 키갈람. 키갈람 투. 제발. 한번 있어주세요.
야!
둘 중에 한 명 양보해, 빨리. 둘 중 한 명 양보해.
어!
<laughs>
개빡쳐.
마스 롯데월드 왔어요. 베라도 롯데월드 왔어요. 진짜 어떻게 저렇게 똑같이 해놨지? 롯데월드 왔어요.